오늘 뭐 했어? 아, 그랬어? 나는 오늘 하루 종일 집에 있었거든. 그래가지고 방 청소했지. 완전 열심히 했어. 막 가구들도 다 이제 다르게 배치도 해보고 쓰레기도 다 버리고 막 안 쓰는 것들도 정리하고 나름 또 이제 예쁘게 꾸몄지. 아, 그리고 램프도 샀는데 램프가 되게 특이한 게 그 뭐지? 분필로 밑에를 쓸 수 있는 거야. 네, 잠깐만. 이게 램프를 사니까 분필도 같이 이렇게 포장돼 있더라고. 그래서 나중에 내가 보여줄게. 그래서 밑에 검은 게 있는데 거기다가 이렇게. 근데 이거 분필은 내가 진짜 못 쓰겠더라. 예쁘게가 안 써져. 나중에 네가 와서 써줘. 아무거나. 그리고 이제 방 청소하느라 이제 정신없고 시간이 되게 빨리 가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원래 이렇게 되게 그냥 건강한 거 먹으려다가 피자랑 닭날개 먹었어. 그냥 집 근처 피자 가게에서 피자랑 닭날개 사서 먹었어. 그래도 막 음료수는 그 와중에 음료수는 또 건강 챙긴다고 그 스포츠 음료 먹고. 그치, 그러려면 아예 피자를 안 먹었어야 되는데 너무 배고팠어 오늘. 딴 거 먹기도 너무 귀찮았고.
오늘 뭐 먹었어? 바빴나? 되게 정신 없었겠네 오늘. 나만 너무 한가한가. 그래가지고 생각해보니까 오늘 하루 종일 집에 있었네. 되게 너무 백수같이 보이는데? 몰라. 그리고 나 운동화도 샀다. 나 요즘에 산 거 되게 많아. 완전 사치? 뭐 돈을 막 쓰는데? 운동화도 샀고요. 그리고 램프다가 그 분필 그리는 거 샀고 다리미도 샀어. 새로운 다리미랑 다리미 받침대도 샀고 또 뭐 샀더라? 하나 알아. 신발장도 샀어요. 걔 신발장 조그만 거 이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그런 거 샀어. 그리고 요즘에 내가 책도 읽어주려고 이제 되게 이쁜 책들 많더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 알아보고 이제 이렇게 잘 들려줄 수 있는 거 찾았는데 되게 어렵고 복잡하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잠시 보류했어요. 근데 이제 좋은 말들이랑 그런 시 같은 경우는 되게 좋은 것 같아. 들려줬으면 좋겠어. 어쨌든 그래요. 그래가지고 계속 나 요즘에 계속 연락을 못했잖아. 막 이렇게 간간히 그 문자로만 하고. 그러니까 되게 막 내가 일이 엄청 많았어요 이건 아닌데 그 되게 정신없었어요. 이런 여러 가지 준비하는 거랑 뭐 정리하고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은데 이제 그거를 하나하나 하려니까 막상 하면은 막 하다 보면은 하루 며칠 걸려서 뭐 이것저것 다 알아보고 딱 했는데 되게 애매하고 아직까지 그렇게 잘 모르겠어서 다시 제자리로 오고 그 며칠 동안 되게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
아, 그리고 오늘 빨래도, 아니, 청소하면서 이제 이렇게 청소하는 동안은 이제 시간이 그냥 내가 하고 있는 동안 가니까 그 시간에 세탁기에 빨래도 넣고 했거든. 근데 그냥 대충 별 생각 없이 되겠지 하고 내가 셔츠 두 개, 하얀 셔츠 두 개 있잖아요. 그거를 빨았는데 그 액체 세제가 파란색이야. 근데 이렇게 내가 양을 많이 넣었나 봐. <laughs> 양을 많이 넣었는지 모르겠는데 양을 되게 많이 넣어서 그런 건지 셔츠가 푸른색이야. 그래서 나 지금 이렇게 확인 안 하고 건조대에 이렇게 말려서 이렇게 딱 펼쳤는데 푸른색이야. 내가 그래서 순간적으로 내가 그냥 불빛 쬐끄만 것만 켰거든요. 그래가지고 내가 잘못 봤나? 그랬는데 파란색이야. <laughs> 어떡하지? 그래가지고 두 벌이나 그렇게 되니까 나 다행히 여벌옷이 있는데 복구 가능하겠죠? 내가 왜 그렇게 세제를 많이 넣었지? 원래 세제 평소에는 그 평균 양보다 조금 덜 넣는데 왜냐면 많이 넣으면은 그게 더 안 좋대요. 나 이런 거 좀 알지. 살림적이, 가정적이지. 어쨌든 그래가지고 결론은 나는 오늘 하루 종일 집에 있었는데 한 거는 되게 많은 것 같아. 근데 다 제대로 안 된 것 같아. 막상 또 이제 램프 저거 되게 이쁘다, 우리 자기 보여주면은 되게 신기하고 되게 재밌어 하겠다 이랬는데 사고 딱 몇 번 긋는 순간 그냥 몇 번 이렇게 긋는 순간 그냥 그래. 괜히 샀어. 그래도 근데 그 밝기라든가 그런 건 되게 다 좋아요. 그래서 와, 잘 샀다 이건 아닌데 그냥 괜찮은 거? 응. 그래가지고 요즘에 너무 정신이 없는 것 같아.
아, 그래가지고 뭐지, 내가 저번에 내가 키보드가 하나 있어요. 네, 거기에 그 방부제 있잖아, 동글동글한 거. 그걸 내가 보관하다가 터진 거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전자 키보드인데 그 건반 안에 다 들어가가지고 안 켜지는 거예요. 막 안에 그 껴가지고. 그래가지고 오늘 마침 그거 생각나가지고 드라이버도 오늘 샀다. <laughs> 드라이버도 그 쬐까만 거밖에 없어서 큰 거 필요해서 오늘 드라이버도 샀어요. 그래가지고 드라이버 사가지고 뜯었는데 순간 내가 고장낸 줄 알았어. 너무 다 뜯다 쓸데없이 다 풀러가지고 와 뜯으니까 그렇다고 너무 복잡하더라고. 아니 그래서 괜히 손대면 큰일 날 것 같아서 다시 그냥 대충 털어내고 다시 조립하는데 나사 하나 망가뜨려고 하나는 제대로 안 들어가고, 근데 이제 다시 이제 조립은 했어요. 나중에 보여줄게. 이놈이 아주 그냥 누구처럼, 응? 지금 내가 말하고 있는 누구처럼 엄청 까탈스러운데 참 소중한 거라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이고. 그러니까 오늘은 거의 대청소의 날이었어요. 침대 시트도 바꾸고 그 베개 시트도 바꾸고 빨고 교체하고. 내가 이런 거 쓸데없는 거는 여분이 되게 많다? 그래가지고 다 바꿨어. 바뀌냐고? 아닌데. 아닌데 바보. 방금 차 소리 난 게 내가 창문 열어놔서 그런가 보다. 그래서 혼자 피자 먹어서 되게 맛있었어. <laughs> 되게 되게 맛있었어. 우리 자기가 피자 좋아하잖아. 근데 그래서 그런지 되게 맛있더라고. 짱이지 피자. 나 그렇게 맛있는 줄 몰랐어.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그래가지고 요즘에 그래가지고 오늘 딱 정리하는데 방을 너무 꾸미고 싶은 거야. 그래가지고 막 구경 갔거든요. 구경을 갔는데 막 그 액자 같은 거? 그러니까는 네모난 틀 같은 건데 이게 벽에 붙이는 거 있잖아. 막 그 안에다 뭐 화분 쬐끄만 거라든지 같은 거 여러 가지 꾸밀 수 있는 건데 그거 막상 또 하기에는 애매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구경만 하고 왔어요. 맘 같아서 되게 여러 가지 말도 안 되는 거 샀을 텐데 꾹 참고 램프 하나만 샀죠. 저거는 뭔가 특이하고 되게 잘 될 것 같았는데 그냥 그래. 나중에 직접 보여줄게. 그래가지고 내일은 그냥 평범한 일상이죠. 얼른 시간 내서 자주자주 연락하고 자주자주 이렇게 내가 봤던 거, 얘기하고 싶은 거 그런 거 다 보내줄게. 그래가지고 원래 오늘 이렇게 보내는 게 아니었는데 조금 시간이 빨리 가서 생각보다 오늘. 그리고 또 내가 하나 안 얘기한 게 있나? 아, 내가 원래 그 머리 색깔을 밝은 갈색? 그런 걸로 했어요. 했는데 이렇게 내가 어젠가 머리를 몰래 바꿨거든요. 그 어두운 애쉬 계열의 갈색? 그런 거 조금 나름 멋있으려고 <laughs> 했는데 이게 내가 너무 오래 했나봐. 나는 원래 염색 직접 하잖아요. 근데 너무 오래 했나봐요. 그래가지고 그냥 지금 자연 머리 검은색은 아니고 애매한 그냥 검은색 돼가지고 되게 당황스러운데 다시 염색하기엔 또 그것도 너무 애매해서 그냥 놔두고 있어요.
근데 다른 반응 좋은 것 같아. <laughs> 아닌가? 그냥 되게 밋밋해서 그냥 다들 괜찮다고 해주는 건가? 모르겠다. 여튼 그래가지고 내가 오늘 <clears throat> 미안해요. 내가 오늘 정리하다 보니까는 내가 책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되게 다들 쓸모없는 책인데 여튼 그런 책들이 많아서 서랍에다 보관할까 이러다가 이렇게 옷장을 딱 열면은 옷장 이렇게 옷걸이 두는 데가 있고 이렇게 착착착 해가지고 해두는 데가 있잖아요. 근데 그래서 그 착착착 해두는 데에다가 이렇게 책을 넣어봤는데 딱 맞더라고. 그래가지고 한쪽은 책장, 한쪽은 옷장 이렇게 해서 뭔가 깔끔하게 이렇게 해봤어요. <laughs> 내가 이거 하면서 나중에 딱 이제 몰래 딱 저기서 꺼내서 책을 읽어줘야겠다 했는데 되게 어렵네. 어쨌든 그냥 많은 일이라면 많은 일이고 별일 없이 그냥 시간이 이렇게 어느새 훌쩍 가버려서 까먹고 있었는데 그러면은 또 그런 일이었는데 그냥 여러 가지 일들 얘기하고 싶었어요. 요즘에 되게 기분이 물론 평소에는 그냥 아무렇지 않겠지만 괜히 또 그럴까봐 혼자 나는 이제 그냥 괜히 그런 생각도 들고 그냥 그래요. 그냥 항상 기분 좋았으면 좋겠으니까. 어쨌든 그래가지고 되게 며칠 동안 이렇게 내가 잘 못한 것 같은데 그냥 아니야, 안 미안한데. <laughs> 아니, 미안한 건 아니고 그냥 나도 나름의 이유가 있었고 아, 미안하지. <laughs> 미안하다 생각해보니까. 근데 그냥 되게 걱정스럽고 항상 이제 기분 좋았으면 좋겠으니까 모르겠어. 그냥 기분 풀어줘야지 하고 내가 막 해주는 거는 그거는 기분을 풀어주기를 위해서, 물론 그것도 좋은 건데 그냥 그러려고 해주는 느낌이니까. 나 원래 평소에 되게 이렇게 잘해주고 싶으니까 몰라. 이런 말들은 원래 이렇게 정확하게 말하면 안 돼. 우물쭈물 해줘야 돼. <laughs> 다 알아들으면서 뭘 또 정확하게 말하라 그래. 됐어. 여튼 아이고, 뭐 듣고 싶은 말이 뭔데? 그냥 이런 주저리 주저리 얘기하는 거지. 나는 듣고 싶은 말 없는데. 나는 그냥 우리 자기가 그냥 무슨 일이 있었고 오늘은 기분이 어땠고 뭐 이런 것도 그냥 들어도 그냥 그랬구나. 그러면은 그랬었구나. 그렇게 듣고 그냥 기분이 좋으면 더 기분 좋게 해주고 기분이 조금 이렇게 그래도 천천히 차분하게 이제 풀어졌으면 좋겠으니까 몰라, 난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되게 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떠드는 거지. 내가 너무 코가 잘 막혀. 물 좀 마실게요. 아이고. 이게 원래 내가 원래 물을 엄청 벌컥벌컥 먹거든. 근데 그게 안 좋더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 그리고 막 그런 막 어른들이 그런 말씀 하시잖아요. 그런 거. 물 먹다 체하면 약도 없다고. 그래가지고 물 벌컥벌컥 먹는 거 안 좋은 것 같기도 해서 내가 빨대로 먹는 버릇을 뒀는데 어느 순간부터 자연스럽게 빨대로만 쪽쪽 먹더라고. 이게 버릇의 힘이란, 사람의 습관의 힘이란 엄청난 것 같아.
그래가지고 미안해요. 아니, 나오는 거 어쩔 수 없잖아. 한번 잠깐만 이거 끊고 다시 갈 순 없잖아요. 그것도 이상할 거면서. 그래가지고 그냥 요즘 되게 열심히 해주려고 너한테. <laughs> 민망하다. 몰라. 오늘은 나는 오늘만큼은 닭살 있는 남자가 아니야. 오늘만큼 그냥 담백한 남자야. 그래서 그냥 이렇게 탁탁 말하는 거지. 난 원래 터프해. 나 이렇게 잘해주는 거지 일부러. 나 너한테 그러는 거지. 내가 원래 이랬어요, 잘했어요 이렇게 안 하거든. 내가 다 터프한데 일부러. 니에니에야? 니에니에 알겠습니다야? 몰라, 터프한 거 좋아해? 그럼 어떡하지? 바꿔. 해가지고 다음에는 내가 스타벅스 같이 가자. 스타벅스 어떤 거 좋아하지? 라떼 좋아해? 나는 원래 옛날에 커피집, 카페 가면은 이제 막 항상 아메리카노만 먹었거든. 그 이유는 모르겠어. 물론 다른 것들은 달기도 하고 내가 원래 단 거 좋아하는데 음료수는 되게 많이 마시는 타입이라 아메리카노 벌컥벌컥 먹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가면은 단 거 하나씩 그냥 아무거나 먹는데 라떼 좋아해요? 나는 그냥 솔직히 아무거나 먹는 타입인 것 같아. 근데 이제 더우면 이제 아메리카노 겁나 큰 거 <laughs> 완전 벌컥벌컥 그렇게 먹지.
어쨌든 다음에 카페 같이 가요. 가서 또 이제 주저리주저리 오랜만에 얘기해야지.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러면 되잖아. 그치?
So like Yeah, so it helps like the felony
Because you don't have any felonies, whatever.
음.
say, okay, well, everyone, all of them said,
맛있는 거 먹어야지. 작은 거 하나? 단 거 작은 거 하나 사줄게. 아껴 먹어야 돼, 알았지? 차가운 거 안 시킬 거야. 따뜻한 거 시켜서 천천히 먹어야 돼. 놀리는 거 좋아. 어쨌든 알겠어요. 그러면은 일단 씻었어? 안 씻었으면 씻고 잘 준비해야지. 나도 이제 잠깐 뭐 마무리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 하려고요. 그러면은 이따가 다시 연락해요. 알았지? 뭘 더 바래? 나중에 다시 내가 연락할게요. 알겠지? 끊어. 바이. 안녕.